오늘 저는 제 옆에 있는 이 사람을 사랑하는 아내로 맞아
사랑하는 남편으로 맞아
평생을 함께할 것을 모든 분들 앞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서약합니다. 첫째, 요리를 처음 하는 아내를 위해 소금과 설탕이 어떻게 쓰이는지 친절하게 알려주겠습니다. 그날따라 너무 짜거나 달면 제가 만들어 먹겠습니다.
뭐든 잘 먹는 남편을 위해 한식, 일식, 중식, 양식을 넘나드는 다양한 요리에 도전하겠습니다.
아, 제가 만들어 먹겠습니다.
둘째, 남편이 가장으로서의 어깨가 너무 무겁지 않도록 경제활동을 함께하여 무게를 나눠 갖겠습니다.
절대 말리지 않겠습니다. 단 쉬고 싶다면 언제든 쉴 수 있게 해주겠습니다. 셋째, 아내의 말에 항상 기울이며 아내를 가장 먼저 생각하고 곁에서 지켜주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항상 남편의 마음을 잘 헤아리며 남편의 건강을 생각하고 고난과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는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넷째, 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예쁘게 키우겠습니다. 외모는 저를 닮고 성격은 남편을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격은 진짜 저를 닮을 수 있도록 꼭 기도해주세요.
사이좋은 부모 곁에서 사랑을 듬뿍 받아 마음이 밝고 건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다섯째, 평생 서로만을 바라보고 사랑하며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잘 살겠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남편을 이렇게 잘 키워주신 아버님, 어머님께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를 밝고 현명하게 키워주신 장인어른, 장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고생시키지 않고 세상 행복한 여자로 만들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일 신랑 강병주,
신부 김여인.
오늘 제가 결혼하는 아들 내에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덕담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건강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삶의 의욕을 잃고 인생의 초점이 달라지기에 건강하고 의지만 있으면 어떠한 난관이 닥쳐도 슬기롭게 헤쳐나가리라 믿습니다. 둘째, 역지사지입니다. 즉 상대방의 처지를 헤아려 행동한다는 의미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처지를 생각하고 항상 서로 행복하고 존중한다면 행복하게 잘 살리라 믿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강병주 군과 신부 김여인 양은 가족, 친지, 친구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부부가 한 서약과 같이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아름다운 약속에 오늘 참석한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 일.